So big.
Good morning입니다. 오늘은 코치님이랑 배럴을 날아와요. 오늘 오랜만에 빅스웰이 도착을 해서 warm-up으로 추추칸이라는 포인트를 갈 거예요. 되게 reef가 엄청 날카롭고 파도가 세기로 유명한 추추칸이라는 포인트가 있어요. 거기에 서핑을 갈 거고 오늘 코치님이랑 코치님 차 타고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오늘부터 파도가 커지는 차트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몰라서 leash 2개랑 보드 2개 챙겨옴.
Many people talk to me. Oh, you getting famous now, yeah? Because of Jin.
Why?
Put me on YouTube. Yesterday, a Korean guy come to Donkey.
응?
I know you from Jin.
Really?
Yeah. Today we go Chuchukan for big barrel. Hopefully, Jin you get mati. <laughs> YouTuber master. Yeah. Swell up. Let's go, boys. Wow, lucky. So big. <laughs> Wow, look, hey, see? Can feel here.
<laughs>
I'm nervous.
저도 예전에 여기서 서핑 타다가 보드 반판하고 온몸이 싹 다 갈린 적이 있어서 여기서 서핑 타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 코치님은 매우 좋아해요. 제발 다치지 말고 무사히 돌아오십시오. 여기 추추칸 포인트가 얼마나 위험한 곳이냐면은 일단 reef가 엄청 날카롭고요. 그리고 수심이 굉장히 낮아요. 배럴이 떨어지는 포인트 특성상 파도가 되게 힘이 세고 수심이 낮아야 파도 동굴이 생기거든요. 근데 여기는 발리에서 그 많은 수많은 배럴 포인트 중에서도 특히 더 reef가 날카롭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여기가 구멍이 있어요. 예전에 듣기로는 여기 local 서퍼 중 한 명이 여기서 그때 서핑 타다가 그 hole에 다리가 빠져가지고 그냥 말리는 상태로 그대로 꺾였대요, 다리가. 그래서 그만큼 위험한 포인트기도 하고 수많은 프로 서퍼들도 여기서 서핑을 탈 때 조금 모르겠어요. 긴장을 좀 하고 타는 편인 것 같은데 유난히 저분은 긴장을 하나도 안 하고 계속 웃으면서 저렇게 서핑을 탄답니다. 저는 왜 안 들어갔냐고요? 곧 한국에서 대회가 하나가 있어서 자칫 정신줄 놓고 여기서 서핑 타다가 부상당하면은 대회도 제대로 못 치를 것 같아서 조금 사리기로 했어요.
배럴을 들어가는 곳이 수심이 허리밖에 안 돼요, 지금. 오! 와!
It's fun out there, Jin. Wow. How you think, bro? I just feel happy without people out there. Just there, having fun there with Rudy, but he never wanna catch the wave, so like I keep going. Thank you, my son Pro.